안녕하세요, 나작새입니다. 구독자가 천 명이 넘게 되었습니다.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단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처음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새를 키우게 되면서 우리 집사님들께서 많이 듣는 질문들은 물론 이상한 질문과 제 기준에서 상처받는 말들을 많이 들어왔습니다. 예를 들어 저 새는 더러우니 만지지 마라. 만지면 병균 옮는다. 그러니 멀리 떨어져서 그 근처에도 가지 말아라. 라는 말부터 시작해서 그 외에도 다양하게 십 년 조금 넘게 가량 들어왔던 말들이 많았습니다. 새를 싫어하던 사람들의 모든 인식을 바꿀 순 없어도 한 명이라도 좋으니 조금만 더 사람들이 앵무새에 대한 인식이 조금이라도 좋은 방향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놀랐습니다. 언젠가는 더 나은 인식으로 바라봐 줄 거라 믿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자 합니다. 다시 한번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가족이 찾아오게 되었는데요. 저희 집은 네 식구가 되었고 넷째는 다름 아닌 까마귀 간장이입니다. 아직 어린 개체에다 자립심도 없고 유해조인지라 보호 허가를 받게 되었습니다.
입양도 아니고 포획도 아니고 자연스레 보호 차원으로 제 품에 들어온 아이이다 보니 불법이 아니라서 걱정은 없더라고요. 간장이는 앞으로 제 채널에 함께 올라올 아이랍니다. 품에 오자마자 구충과 건강검진까지 다 마친 건강한 아이이며 가끔은 빵도 구워주고 어린 아이인데도 깍 하고 한번 울기도 하고 애기처럼 안겨서 자기도 합니다. 앞으로 저희 간장이와 함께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